치료를 어떻게 하다가 결정하시게 되셨는지. 네.
예, 평소에 늘 하고 싶었던 부분이고, 그게 핸디캡이었고, 스트레스였기도 하고요.
네. 음. 네. 음. 음.
그랬었는데,
네.
할 수 있는, 어떻게 이제 다른 방법도 써봤어요.
네.
그랬는데 만족하지 않았고, 근데 이번에 1회 하는데 굉장히 만족했어요.
음. 음. 아, 바로 하자마자 딱.
예, 예, <laughs> 너무 괜찮았어요.
예, 예. 예, 예. 첫 번째 진료하시고 나서도 바로 차이가 확, 네, 나더라고요.
그렇죠. 어우, 너무너무 났어요. 이 정도 같으면 괜찮겠다라고 생각했었고요.
네, 네, 네. 네. 어, 네.
굉장히 만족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평소에 이제 양치를 하는데도 치약하고 색깔이 다르지 않습니까?
음. 음.
처음에 누런 이빨에 치약을 양치를 하다 보면 굉장히 좀 불쾌하고 안 좋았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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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네.
이제 그런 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비슷하니까 너무 좋고 뭐 이빨 드러내놓고 이렇게 한번 보기도 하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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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<laughs> 치료하기 전에 좀 걱정되시는 부분들이 있으셨는지.
그렇게 이제 뭐 일단은 1시간 동안을 입을 벌리고 있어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걱정스러웠지만 믿고 했습니다.
음. 네.
예.
<laughs>
미백 치료를 3번 정도 받으셔서 많이 밝아지셨고요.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, 자, 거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거울 눌러보실게요.
음.
오늘 미백 치료 받으셨는데 미백 치료 받는 그날이 제일 빨리 색깔이 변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특히나 조금 색소 있는 음식, 커피라든지 뭐 김치라든지 이런 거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
그다음에 오늘 끝났는데 이 색깔이 바로 이제 유지되는 게 아니라 보통은 조금씩 예전 색깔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방지하려면은 보통은 저희가 커피, 뭐 포도주, 뭐 김치, 콜라 이런 차 이런 색이 들어간 음식이나 이런 걸 조금 주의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. 그런 걸
먹고 그냥 이 물로 이제 헹구면, 예, 저 좀 그렇게 하고.
물로라도 한번 헹궈 주시면 훨씬 좋죠. 예. 물로 이렇게 헹궈 주시면 좋고, 뭐 사실은 커피 같은 건 빨대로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.
음.
저희가 저기 따로 그 풀 같은 거 챙겨 드렸잖아요, 그죠?
예, 예.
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미백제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색깔이 돌아가는 걸 조금 속도를 늦출 수도 있고,
예, 사실은 한 번도 사용 안 했어요.
이제부터는 한 번씩 써주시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치약도 미백 치약 같은 걸 조금 같이 써주시면 훨씬 더 이게 색깔이 돌아가는 걸 많이 방지할 거예요.
네.
처음에 이렇게 색깔이 이랬는데 많이 좀 밝아지셨고, 잘 따라주셔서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.
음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
네.